전방에 계신 선교사님들은 전방군인, 저처럼 후방에 있으면서 선교를 하는 사람은 후방의 군인, 또 저처럼까지는 못하지만 일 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아웃리치 단기 선교 다니면서 음.
네. 네. 네네.
가시는 분들은 예비군,
그렇구나. <laughs> 예.
그다음에 아주 가끔 가시는 분은 그보다 조금 더 낮아서 민방위, 또 그냥 보내는 일들, 허-, 기도하고 헌금하시는 분들은 정말 일반 국민, 이렇게 진영을 잘 갖춰줘야 이 영적 전쟁, 마지막 때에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겠구나.
예. 이야. 네.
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전방에 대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담감이 많았는데 지금은 어, 후방에서도 선교할 수 있다.
음.
그걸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모델을 보여드리는 게 제 사명이구나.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어떻게.